네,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할, 할 컨텐츠는, 음, 아, 야생에서 살아남기 해볼게요. 늘 그랬듯,
어, 이제 뭐야.
늘 그랬듯 나무를, 나무를 캐줍시다.
심했었어, 혼자.
아, 엄마, 좀. 나무를 캐줍시다. 따다다다다다. 야다다다다다다다다. 와다다다다다. 핫, 둘, 자. 아, 나무를 많이 캐놔야 돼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시험 안 돼.
자, 이 정도면 됐죠? 응, 요것도 좀 캐줍시다. 응, 왼통꿀. 자, 이렇게 나무를 해주고, 지금 사막인데 유리 만들기도 딱이겠구만. 자, 자, 조합해 줍시다. 띵띵 하고 나무단 이렇게 해준 다음, 아, 조합에 딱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크래프팅 테이블 넣고 칼, 곡괭이 만들어줍니다. 저는 지금 이 정도만. 자, 그리고
어휴, 우리 신랑 착하네. 이불도 개놨네.
아, 엄마 좀.
저기시오. 화장실 불은 누가 켜놨어?
자, 이제 돌을 파줍시다. 자, 파죽지세로 야생을 하고 있네요. 아다다다다다다다. 아, 계속 팝니다. 크하. 야, 파, 아, 판다, 파. 내가 팔 거다. 핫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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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둘. 일단은 여기서 제켜두고 일로 옵시다. 그리고 파주고, 자, 야, 이렇게 한 다음 크래프팅 테이블에, 응? 돌이 왜 이리 없어? 막대기가 없나? 자, 이렇게 해서 돌, 돌곡괭이, 돌칼, 그리고 돌괭이를 만들어줍니다. 자, 이제 농사를 지어볼 건데요. 자자자자. 아, 농사, 농사. 아이, 풀, 왜 이렇게 씨앗이 안 나오노? 어, 씨앗, 오케이. 씨앗 하나만 있으면 돼. 하나만 있으면 계속 번식시키면 돼. 자, 괭이를 똥 하고 여기다가 씨앗을 하나만 박아줍시다. 뭐 나중에 또 자라면 계속 불리면 되니까. 자, 자, 그럼 이제 나무 칼과 곡괭이는 버려줍시다. 흑.
자, 이렇게 버려주고요. 응? 자, 똥! 해서 자, 뭘 만드느냐? 일단은 어, 남, 어, 나무에서 사과가. 오늘 아침은 사과를 먹어야겠구만. 아, 점심인가? 자, 가서 이제 아, 어디 보자. 광산? 광산에 한번 가볼까요? 오, 밀도 바로 옆에 있네. 어, 밀농사 지어도 되겠다. 에, 잠시만요. 일단은 지금 돌을 조금 캘게요. 돌, 돌 조금 더 캐고 그걸로 화로를 만들게요. 좀 더 많이 필요하다. 한 이 정도 만들어 놓고, 자, 하나, 둘. 자, 계속 해놓고요. 이제 자, 여기다가 화로를 하나 만들어 줍시다. 화로. 자, 화로에다 아, 이렇게, 이렇게 구워줍시다. 이렇게 목탄을 만들어줘요. 음, 일단은 여기는 나무를 좀 더 캐야겠어. 아, 나, 아, 잠깐만. 나 맨손으로 캐야 돼. 두두두두두두두. 부숴라. 나는 엄청난 힘을 가진다. 나무를 그냥 때려 부수지. 으하하. 그 나무를 다시 소환시킬 수도 있다는. 하하하. 난 내 이름은 스티브. <laughs> 하. 자, 이렇게 다다다다 만들어줍니다. 자, 그리고 창고 하나 만들고, 창고, 창고, 사과랑 나무 묘목. 자, 그리고 집 지을 재료 몇 개는 넣어줍니다. 음, 음. 자, 다 구워졌. 이렇게 됐고요. 자, 이제 이걸로 잠깐만요. 가져옵시다. 이걸로 막대기를 하나 만들어줘요. 그래갖고 토치, 토치, 토치 열두 개를 만들어줍니다. 자, 이제 박을게요. 오던 곳부터 하나씩 박아 내려가면 돼. 자, 곡괭이. 아, 제발 운이 좋았으면 좋겠는데.
이 정도 팠나? 자, 계속 파줍시다. 파죽지세로 파죽시다. 어? 잠깐. 여기 어디야? 뭐야, 여기? 어? 어? 철이다! 다. 근데 철 규모 이 정도밖에 안 되네. 자, 계속해서 토치를 바꾸며 가로줍시다. 자, 어, 뭐 튀어나올지 모르니까 일단은. 야, 여기 스포너로 있어. 와, 내가 광산을 방, 내가 자연동굴을 발견한 건가? 이런 악마 같은 건 부숴줘야 돼. 야, 부숴라. 됐다. 얘를 일단 토치를 박아주고요. 어, 아, 맞다. 상자. 아, 아, 왜 화약이 있냐? 어, 철, 철, 어, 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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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 어, 오늘 운이 좋아. 오늘 시작, 느낌이 좋아. 자연동굴도 발견하고. 어, 촛불이 하나밖에 남지 않았다. 돌아가야겠어, 일단. 아, 음, 여기 온 김에 화로를, 화로, 요거랑, 화로가 하나 부족하네. 이거랑, 화로랑, 화로를 하나 지어주고 갑시다. 자, 자, 이제 나갈게요. 하나, 둘, 아포. 음, 안 가본 저쪽도 나중에 가봐야겠다. 잠깐, 이쪽은 내가, 어, 잠깐. 또 철이다. 어, 철 세 개. 오케이, 철 세 개. 오케이, 철 세 개 발견. 오케이. 와, 오늘 운이 좋은데? 여긴 다른 데고. 내가 어디로 온지 모르겠다. 아이고, 돌겠네. 여기 어디야?
아, 여기 어딘지 모르겠네.
왜 이게 이놈 새끼 이게 청소기 자기야 이상한 하는데?
어디 있어? 여기 어디인 거야? 아, 아, 여기구나. 아, 여기였어.
대충 하고 가는데? 요 밑에서 하나도 안 밀고.
일단 추를. 아, 왜 여기 박힌 거야? 아, 이러, 이렇게 하지 뭐. 이거를 여기다 박아줍시다. 뭐, 전 지상으로 올라가는 거다. 야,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정말 운이 좋았어. 어, 밤인가? 안 돼! 밤이 없어. 아, 양털 하나는 만들었는데. 아, 어떡해. 링링링. 아, 나무도 없잖아. 아, 어떡해. 야, 으. 과연 민서찡의 운명은 어떻게 되는 것인가? 이만.